예, 오늘 사무엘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다윗이 자기의 교만함으로 인구조사를 하게 되고 그것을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온역, 역병이 돌게 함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이 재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희생과 함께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를 멈추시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갓 선지자가 나와서 다윗에게 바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다윗은 갓 선지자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명하신 대로 바로 아라우나 사람 타작 마당에서 소와 나무를 쪼개서 그곳에서 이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값을 지불하게 되죠. 네, 아라우나는 그냥 왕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왕은, 다윗 왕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께서 내가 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그것을 내가 드리지 않겠다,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 24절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 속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로서 죽으신 주님의 피값을 주고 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가 이 사건 속에 담겨져 있죠. 그러니까 21장에서 우리 그 언약을 깨뜨린 기브온 사람과 여호수아와 맺은 언약을 깨뜨린 사울왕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언약을 깨뜨린 죄의 값을 받으시죠. 그 7명의 아들을, 사울왕 가문의 아들을 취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다시 이제 그 3년 동안의 그 심판을 그 이제 거두어 드리시게 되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도 바로 그 다윗의 죄값을 치르게 되고, 또한 그 마지막 단계에서 땅을 사고 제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또한 화목제, 번제를 드리는 것은 희생의 번제, 태워서 하나님 앞에 흠향 올리는 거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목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 사이에 가로막았던 다윗의 범죄를 하나님이 사해 주셨다는 것을 이제 그것을 그 기도를 들으심으로 인해서 재앙이 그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가 짊어져야 될 죄악을 죄 없으신 독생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아담이 지었던 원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피값을 치름으로 그것을 제거해 주심으로 화목케 하는 화목 제사 역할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 죄를 대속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며 하나님의 사랑, 큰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 우리의 어떤 선한 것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화목 제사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 독생자 그리스도의 피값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신다. 우리 로마서 읽을 때도 그 죄를 간과하신다는 건 뭐예요? 죄가 있지만 그것을 지나치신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제사가 있었고 또 하나님과의 화목의 제사가 있었기 때문에, 또한 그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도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렇게 보면 정말 우리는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그 소망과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축복받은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어요? 인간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화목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늘 이제 마지막 장면인데요. 바로 이 마지막 장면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다윗의 번제와 화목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재앙을 그쳤다는 이 사건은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적으로 생각할 때도 정말 의미가 있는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소망을 가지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힘을 가지시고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사무엘하 모든 책을 마쳤습니다. 정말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그의 번제와 화목제를 제사를 받으셔서 그 재앙을 그치게 하심으로 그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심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사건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에서의 희생의 제사와 화목의 제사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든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어떤 시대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을지라도 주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부터 비롯된 참된 기쁨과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